저에게는 영감이 없습니다. 전 귀신의 모습을 본 적도 없고 소리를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딱 한 번 중학생 때 엄청 무서웠던 경험을 했습니다. 전 지금 그때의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열네 살 때 아버지를 여인 저는 어머니의 친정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외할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셔서 외할머니, 어머니, 저까지 여자 세 명이서 살았습니다. 전 아버지를 잃었던 충격 속에서도 새로운 환경에 빨리 익숙해져야만 했습니다. 불안했지만 제 상황에 동정하는 듯 전학한 곳에 같은 반 친구들도 상냥하게 대해주었습니다. 특히 S라는 여자아이는 전학 온 지 얼마 안 된 제게 매우 친절하게 대해주었고 교과서를 보여주거나 이야기 상대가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녀와 친구가 된 저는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되어서 이 개월이 지날 무렵에는 모두와 장난도 치고 즐겁게 웃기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있던 반에는 F라는 귀여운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전 F라는 그녀에게 왠지 마음이 끌렸습니다. 물론 이상한 의미가 아니라 여자가 봐도 귀엽다고 생각되는 몸집이 작고 가녀린 느낌의 아이였기 때문에 동성으로서의 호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조금 까무잡잡하고 키도 컸기 때문에 지금 생각하면 약간의 질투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어쩌다 보니 전 F랑 친해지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F가 모자 가정인 것을 알고부터는 더욱 친하게 되었었죠. F 부모님의 경우에는 사별한 것은 아니었고 아버지가 다른 여자와 도망갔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F도 여자끼리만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F와 친구가 돼서 다행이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F의 집에 놀러갈 때까지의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그날 제가 왜 F의 집에 가게 되었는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오래된 기억이라는 이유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그녀의 집에서 본 것이 너무나 강한 인상을 남겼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것이 기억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는 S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S는 F를 굉장히 꺼려했고 제가 F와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런데도 왜 S가 함께 왔었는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집에 돌아가는 방향이 전혀 다른데도 저와 S는 어쩐 일인지 F의 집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녀의 집은 척 봐도 낡아 보이는 단층집이었는데 목조로 된 벽면은 완전히 뒤틀려 있었고 옆집과의 거리가 오십 센티미터도 안 되어 보이는 비좁은 공간이었습니다. 솔직히 그때 저는 좀 놀라긴 했지만 저희 할머니의 집도 오래되었으며 형편이 어려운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잠시라도 그런 생각을 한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엄마! F가 부르자 주름이 눈에 띄는 얼굴로 미소 짓는 예쁜 아주머니가 나왔고 저와 S에게 친절하게 인사해 주었습니다. 또 빨래를 하고 계셨던 모양인지 수건이나 속옷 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먹을 것 가져다 줄게. 저희는 F의 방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만약 F의 방이 너무 소녀의 방처럼 보이지 않더라도 놀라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미리 다짐했습니다. 그런 것으로 우월감을 가지는 것은 싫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F의 방문이 열렸을 때 눈에 들어온 것은 전혀 예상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F가 예쁘다는 것은 말씀드렸습니다만 그건 그만큼 세련된 것에 신경 쓴다는 것입니다. F의 방에는 밝은 색상의 커튼이 드리워 있고 책상 위로 인형이 앉아있는 등 예상보다 상당히 소녀스러운 방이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곳을 제외하고는 말이죠.
방 구석으로 우두커니 서 있고 이쪽을 보고 있던 것. 마네킹. 남자 마네킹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양손을 굽혀 움츠려서 더블유 모양을 하고 있었고 저희가 서 있는 쪽을 똑바로 바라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마네킹은 보통의 마네킹처럼 말끔했지만 그만큼 그 시선이 생기가 없어 보였습니다. 마네킹은 새빨간 트레이닝복을 입고 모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아까 본 F의 어머니보다 상당히 멋지게 관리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건... S와 제가 멍한 얼굴로 F를 쳐다보았는데 그녀는 특별히 의외라는 기색도 없이 마네킹에 다가가서는 모자의 각도를 조금 만져 조정했습니다. 그 손놀림을 보는 저는 왠지 모르게 소름이 돋았습니다. 멋있지? F가 말했지만 왠지 억양이 없는 말투였습니다. 딱히 자랑하는 것 같지도 않은 말투는 오싹하게 느껴졌습니다. 와줘서 고마워. 잠시 후 F의 어머니가 케이크와 홍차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S가 손을 뻗어 건네받고는 좌식 탁자 위로 내려놓았습니다. 접시는 총 네 개가 있었습니다. 아주머니도 같이 드시는 건가 가볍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주머니가 케이크와 홍차 접시를 들고서 싱글벙글 웃으며 F의 책상 위에 두었습니다. 거기는 마네킹의 바로 옆이었습니다. 전 그때 아주머니를 보며 왜 저곳에 놓았을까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등에서는 식은땀이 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F는 가만히 마네킹 옆에 놓인 차 쪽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이쪽으로 시선을 돌려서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저는 그때 마네킹에 대해 물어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집의 식구들은 저 마네킹을 마치 살아있는 사람으로 취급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F도 아주머니도 마네킹에게 말을 건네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저걸 뭐라고 생각하는 걸까? 절대 그냥 마네킹으로 취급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놀라운 우리들에게 저 마네킹에 대해 설명했을 것입니다. 저 마네킹을 사람으로 생각하는 것인 걸까? 단순한 마네킹으로 생각하는 것인 걸까? 그 어느 쪽이라고 할 수 없는 어중간한 느낌이 저를 심하게 불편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제가 마네킹에 대해 물으면 F는 뭐라고는 대답하겠죠. 하지만 어떤 대답이 되돌아오더라도 저는 무서운 대답일 것이라는 예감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보통은 아니었거든요. 저는 이곳저곳을 두리번거리다 뭔가 하자를 찾았습니다. 방 구석으로 새장이 있었습니다. 저 마네킹만 아니라면 뭐든지 좋았습니다. 평소 학교에서 보는 듯한 F를 본다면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F야, 저기 새장에서 새를 기르는 거야? 없어져 버렸어. 아, 그랬구나. 필요 없게 됐거든. 뭐? 마치 아무런 감정이 없는 듯한 말투였습니다. 기르던 새에 대한 애착 같은 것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저는 당장 이 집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는 너무 이상해. 오래 있으면 내가 이상하게 돼버릴 거야. 그때 화장실이 어디냐고 S가 말했습니다. 복도 저쪽에 바깥으로 나가면 바로 있어. F가 대답하자 S는 황급히 나가버렸습니다. 그때 솔직히 저는 S를 원망했습니다. 이젠 어떤 말을 하더라도 F와 의사소통은 더 이상 무리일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통통거리는 S 발소리가 들릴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다는 느낌이었습니다. S는 문 밖에서 얼굴을 내밀고는 우리 이제 집에 가자 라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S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S는 F에게 절대 시선을 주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알았어. 너네들 이만 집에 가. F가 말했습니다. 뭔가 어긋난 것 같은 F의 말투에 전 또다시 소름이 돋았습니다. S는 제 양손을 잡고는 밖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저는 그래도 아주머니께 인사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얼굴을 대할 용기는 없었지만 예의는 지켜야 했습니다. F의 방 저편에 있는 방문이 조금 열려 있었습니다. 저 아주머니, 저희 돌아갈게요. 다행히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때 방문 틈새에서 손이 뻗어나와 쾅 하면서 엄청 큰 소리로 문이 닫혔습니다. 우리는 도망치듯 F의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우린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신없이 자전거를 밟았습니다. S는 빠르게 제 앞을 달렸습니다. 당장이라도 멀리 가고 싶은 것처럼. 우린 서로 아무 말도 없이 빠르게 페달을 밟았습니다. 이제 안심할 수 있다고 생각한 장소에 도착하자 우리는 물을 타서 갈증을 해소하는데 몰두했습니다. 이제 F랑 친하게 지내는 거 그만해. S가 말했습니다. 그것은 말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지 이상해. F도 이상하고 근데 아주머니가 제일 이상해. 아주머니? S는 조금 전 화장실 갔을 때의 일을 제게 말했습니다. S가 F의 방을 나왔을 때 아주머니가 있던 방문은 열려 있었답니다. 그리고 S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려 하다가 아주머니가 있던 그 방 안을 봐버렸다고 합니다. 마네킹의 팔. 그 마네킹의 팔이 다섯 개 정도가 방 안에 널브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서 방석에 앉은 아주머니가 그 팔 하나를 미친 듯이 혓바닥으로 핥고 있었다고 합니다.
S는 공포에 덜덜 떨면서 화장실에 갔다가 돌아오는 복도에 조심조심 그 앞을 지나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S는 자신도 모르게 슬쩍 그 옆을 봤었다고 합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시선을 돌리자 이쪽을 가만히 응시하는 아주머니와 눈이 마주쳐 버렸습니다. 아까의 미소는 완전하게 없었고 눈이 완전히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마네킹의 팔이 있던 곳에는 개켜진 빨래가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빨래에는 남자 바지가 있었습니다. 분명 여자들만 사는 집인데 남자 바지가 있었다고. 그리고 그때 아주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갑자기 S를 바라보며 생긋 웃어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제게 다가와서 얼른 이곳에서 나가자고 했었던 것이었죠. 그 일이 있고 나서 전 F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이 이야기를 모두가 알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도저히 믿어줄 거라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F와 친한 아이에게 이 이야기를 해도 남들의 시선에는 F를 따돌리려 한다고밖에 생각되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S가 F와 별로 사이가 좋지 않다는 것은 모두 알고 있으니까. 그러다 F의 집에 갔다는 아이들에게 살짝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하지만 모두들 한결같이 이상한 것은 보지 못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다 단 한 명, 남자아이였는데 아, F 집에 갔다가 기묘한 경험을 했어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의 말은 이러했습니다. F의 집에 가서 벨을 눌렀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 미리 연락하고 온 건데 라고 고민했지만 어쨌든 기다리기로 했다. 혹시 안쪽에 있어서 들리지 않을까 문의 손잡이를 잡았는데 가볍게 열렸다. 그래서 그는 안을 들여다보았다. 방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방 모습이 보였다.
유카타를 입은 남자의 등이 보였다. 벽을 바라보며 양반다리를 하고 있다. 그의 등에는 브라운관에서 나오는 듯한 푸른빛이 일렁이며 깜빡이고 있었다. 하지만 몇 번을 불러도 남자는 뒤돌아보기는커녕 꼼짝도 하지 않았다. 기분이 나빠져서 그대로 집으로 돌아갔다. F의 집에 남자는 없습니다. 어쩌면 친척이나 아주머니의 지인일지언정 아무리 불러도 대답도 하지 않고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혹시 그것은 마네킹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양반다리를 하고 있는 마네킹이 있을까요? 만약 있다고 하더라도 F의 방에 있던 것과는 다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F의 집에 다른 마네킹이 더 있으려나? 저는 더 이상 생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로부터 십사 년이 지난 지금은 조금 냉정하게 돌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가끔 제 지인들에게 그때의 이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도대체 그게 뭐였는지는 솔직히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해도 납득할 만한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고 보니 팔을 W 모양으로 하고 있는 마네킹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모양으로는 옷을 입힐 수 없잖아요. 하지만 그 빨간 옷은 마네킹의 몸에 딱 붙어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이 직접 입기라도 한 것처럼.